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이번 동영상부터 3회에 걸쳐서 배임죄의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배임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횡령죄 그리고 배임죄라고 하는데 횡령죄와 배임죄는 어떻게 다른 것인가? 직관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은행 직원이 보관하고 있는 은행돈 1억 원을 인출해서 유용비로 사용하면 횡령이 될 것이고, 은행 직원이 아는 지인인 B에게 담보 없이 1억 원을 빌려주어 결국 은행이 변제받지 못해서 은행에 1억 원의 손해를 입히면 배임죄가 될 것입니다. 즉 횡령은 돈, 땅 등 재물을 대상으로 하는 반면 배임은 재산상 이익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 본질적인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배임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요건이 필요한데 그 네 가지 요건에 관해서 살펴봅니다. 배임죄가 성립하려면 첫째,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가, 둘째, 임무에 위배하는 행위로, 셋째, 스스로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거나 제3자로 하여금 취득하게 하고 본인인 피해자에게 손해를 가해야 합니다. 넷째, 그리고 배임의 고의가 있어야 합니다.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에 관해서 살펴봅니다. 피고인에게 배임죄가 성립하려면 피고인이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가 되어야죠. 계약 등에 의해 단순히 자신의 민사상 의무를 이행하여야 할 뿐인 경우에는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배임죄 요건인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인지 아니면 단순히 자신의 민사상 의무를 이행하는 자인지 그 구별이 쉽지가 않습니다. 자, 우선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로 인정되는 경우를 한번 볼까요? 회사 직원이 회사의 영업비밀을 경쟁업체에 유출하는 경우, 개주가 계원에게 지급하여야 할 객금을 사적 용도로 사용한 경우, 중소기업 진흥기금을 기금의 용도와 달리 대출하였을 경우, 채권담보 목적으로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료받은 채권자가 변제기일 전에 제3자에게 이를 처분하였을 경우, 증권회사 직원이 고객의 동의도 받지 않고 주식을 매입한 경우, 서면으로 부동산을 증여하기로 하여 놓고는 증여받은 자의 동의 없이 부동산을 제3자에게 처분한 경우, 이 경우들 모두 피고인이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로 인정되어 배임죄로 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럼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살펴봅니다. 음식점 임대차 계약에 관해서 임차인의 지위를 양도한 자의 양도사실 임대인 통지 의무 및 임차인의 지위를 상실하지 않게 할 사무는 자신의 사무이지 타인의 사무가 아니다. 즉 임차권 양도인 임대인으로부터 임대차 보증금을 받아 사용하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안에서의 토지 매도인의 토지거래 허가 협력 의무는 매도인 자신의 채무이지 타인의 사무가 아니다. 즉 토지거래 허가 협력을 하지 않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근저당권 설정자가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임의로 말소할 수 없는 것은 물권인 근저당권의 대세적 효력으로서 모든 사람이 부담하는 의무이므로 근저당권 설정자가 등기관계서류를 위조해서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말소하였다 하더라도 문서에 관한 범죄를 구성할 뿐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골프시설 운영자가 일반 회원들을 위한 회원의 날을 없애고 주말 예약에 대해 우선권이 있는 특별 회원을 모집함으로써 일반 회원들의 주말 예약권을 사실상 제한하는 결과가 되더라도 이는 일반 회원들에 대한 민사상 채무를 불이행한 것일 뿐 배임죄가 되지 않는다. 내연녀와 불륜 관계를 지속하는 대가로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유해 주기로 약정한 경우 이 부동산 증여 계약은 선량한 풍속과 사회질서에 반하여 무효이므로 약정을 해준 자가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라고 볼 수 없다. 즉 내연녀에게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경유해 주지 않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담보권자가 담보 목적물을 적절한 시가에 처분하여야 할 의무는 담보계약상 자기의 민사채무일 뿐 타인의 사무라 할 수 없다. 즉 담보권자가 담보물인 자동차 시가 1,000만 원짜리를 500만 원에 처분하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주식 등 동산을 채권자에게 양도담보로 제공한 채무자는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라 할 수 없으므로 그 주식을 제3자에게 처분하였다 하더라도 배임죄로 처벌할 수 없다. 채무의 담보를 위해 동산을 채권자에게 양도담보로 제공한 채무자의 동산 유지보전 의무는 양도담보 계약에 기인한 채무자 자신의 사무이지 배임죄에서의 타인의 사무가 아니다. 즉 채무자가 자신의 채무담보를 위해 공장기계를 채권자에게 양도담보로 제공한 후 공장기계를 채권자가 아닌 C에게 팔아버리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주식 발행 전 주식을 양도한 양도인의 회사에 대한 통지 의무는 양도인 자신의 민사상 사무이지 양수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의 의무라 할 수 없다. 즉 채무자가 자신의 채무담보를 위해 발행되지 아니한 주식을 채권자에게 양도한 후 이를 채권자가 아닌 C에게 양도해서 주주명부에 C 명의로 등재되게 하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피해자에 대한 채무담보로 피고인이 제3채무자에 대한 채권에 대해 권리질권을 설정하였을 경우 피고인이 피해자를 위한 사무를 처리하는 자의 위치에 있다 할 수 없으므로 피고인이 권리질권의 목적인 채권 변제를 받았다 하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즉 채무자가 채무담보를 위해 채권자에게 다른 채권의 질권을 설정해 준 후 그 다른 채권의 변제를 받았다 하더라도 배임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피고인이 피해자로부터 돈을 차용하면서 피고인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대해 가지는 요양급여 채권을 피해자에게 양도한 경우 요양급여 채권을 피해자를 위해 유지 보존해야 할 의무는 채권 양도 계약에 의한 피고인 자기의 채무이지 배임죄에 있어서의 피해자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의 의무라 할 수 없으므로 요양급여 채권을 이후 제3자에게 이중으로 양도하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채권 양도 통지를 하였다 하더라도 배임죄로 처단할 수 없다. 비트코인이 피고인의 전자지갑에 잘못 이체된 경우에 관한 판례를 한번 볼까요? 비트코인이 법률상 원인 없이 피해자로부터 피고인 명의의 전자지갑으로 이체되었다 하더라도 피고인이 신임관계에 기초해서 피해자의 사무를 맡아 처리하는 것으로 볼 수 없는 이상 피고인을 피해자에 대한 관계에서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라고 할 수 없다. 즉 피해자 소유의 비트코인이 피고인의 전자지갑에 잘못 들어왔는데 피고인이 이를 팔아버렸다 하더라도 피고인을 배임죄로 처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